안녕하세요. 인증요정이에요. 오늘은 저희 회사의 룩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홍보하려고 유통인 쇼에 나왔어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 룩을 좀 알아보십사 해서 저희 쪽에서 이벤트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앱 많이 사용해 주시라고 이렇게 홍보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KC 인증 정보 무료로 알려드리는 앱이에요. 다운받으시면 선물도 드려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Special, special, special! Special이면 다 드려요. 아!
USB만 나오면 있는 것 같은데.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왜 이렇게 자꾸 USB가 나오지? 얘 좀 바꿔봐야 되겠어. 그러시면 돼요. 네. 세게. 스페셜. 설치 다 하시면 알려주세요. 되셨어요? 이거 그러면 더 열심히 해봐. <laughs> 짱구춤 같은 거 추면서 <laughs>
머리띠는 회사에서 직접 제작한 건가요?
예, 맞습니다.
대표님의 강압성이 들어간.
아닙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식사 못 하셨어요? 대표님 밥 먹을 시간 안 주던가요?
10시부터 왔는데 배고파요.
식사.
식사 못했어요. 저희 대표님이 밥을 안 드시고 일만 시키고 계세요.
식사 안 하세요?
<laughs>
네. 직원들이 배고프다고 밥 먹고 싶다고 난리던데.
달려야 됩니다.
대표님 밥 시키셨다고.
네.
드디어 밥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오늘 첫 끼예요. 네, 근데 재밌기는 해요. 저는 사실 이런 쇼가 처음이라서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은정님 같이 가자. 날 데려가.
나 찍힌단 말이야.
<laughs> 친한 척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친한 척 한 아, 밥 먹을 수 있다. 아, 실내에서 먹을 수가 없대요. 저도 몰랐는데 밥을 밖에서 먹어야 되겠네요. 네. 소풍 온 기분이네요. <laughs> 네. 우리 그러면 다 볶음밥이죠?
행복해요. 진짜 배고팠었거든요.
1분도 안 쉬고 진짜 계속 말씀하시네요.
근데 되게 신났어요. 왜냐하면은 걱정 많이 했거든요. 아무도 안 오면 어떻게 하지? 막 이러면서 밤에 잠이 안 왔는데 와서 해주시는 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나더라고요.
갔나요?
아니요, 안 갔어요. 맞췄어.
잡으신 거죠, 지금?
네, 잡았어요.
저는 저 말벌보다 우리 대표님이 더 무섭습니다.
그러네요.
네.
저 말벌 불쌍해 보이시는데.
아, 핸드폰 이거 줄로 때렸는데. 마침 맞아서. <laughs> 아, 근데 발로 밟았는데 하얀 연기가 피어올랐어요. 팡 하는 소리랑 함께.
아, 나방.
아, 뿌듯하네요. 오늘 한 건 했네요. 네.
얼마나
죽이면 되지. <laughs> 죽이면 되지.
힘들진 않으세요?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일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예. 사실 딱히 다른 취미도 없어요. 누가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보면 일 되게 잘하는 사람 <laughs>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른 취미가 있거나 다른 라이프가 있거나 <laughs> 그러지 않아요. 이게 다예요, 저는. 그래서 예, 그리고 인증 궁금하신 국내에서 판매하시려면 인증이 필요하잖아요. 샘플이나 필요 문서 같은 것들도 다 같이 알려줘요.
옷 갈아입으셨어요?
아, 네. 이제는 조금 더 진중한 자리에 가서 발표를 하나 할 게 있어서 저희 앱도 소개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협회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도 조금 소개하는 그런 자리에서 예, 올해 한 해를 좀 마무리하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가시죠. 네. 와, 요즘에 정말 영혼을 갈아 넣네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발표 준비는 잘 되셨나요?
사실 스크립트를 막 달달 외우고 그다음에 자료도 엄청 많이 봤는데 <laughs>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서 잘 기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머리가 좋은 편 아니라서. <laughs> 제품안전정보 포럼이라는 곳이 있는데 저희 회사가 그쪽에 있는 소프트웨어 분과의 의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1년 동안 어떤 일을 했고 그다음에 저희 회사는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걸 만들었는지. 근데 약간 좀 올해를 sum up하는 자리라서 예, 그냥 결과에 대한 발표들 정도인 거예요. 네.
그 다음 엘리베이터 타고.
PPT에다가 넣어가지고 왔거든요. 도대체 3층 300호. 뒤에 있어요.
네, 여기 보니까 농수산물 쇼핑하고 위메프 팀장님들 발표하시는데 같이 동급으로 발표하시더라고요.
아, 네. 아, 그게 저희가 분과가 세 가지가 있는데 위메프에 계시는 그 팀장님께서는 그 오픈 마켓 쪽에 있는 분과 의장이시고 저희는 소프트웨어 분과의 의장이라서 예, 그 분과별로 하나씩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대표님 대단한 분이시네요.
<laughs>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이랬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예, 이거 바깥이에요. 아, 오늘 발표할 스크립트를 좀 미리 준비해왔는데 다시 보니까 기억이 좀 안 나네요. 큰일 났어요. <laughs> 그냥 편하게는 할 수 있는데 발표를 잘하는 건 또 다른 이야기니까.
그럼 지금부터 제품 안전 정보 오픈 포럼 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품 안전정보 오픈 포럼의 소프트웨어 분과에서 위원장을 맡고 있는 ICT 컴플라이언스입니다. 정보의 정확한 비교, 검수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면을 복합적으로 업체가 작성하고 제공한 인증 정보를 조회하고 검수하는 것은 가장 중요하고 확실한 방법임이 자명합니다. 두 번째로 인증 정보를 빠르게 할 수 있도록 검색 한 번에 필요한 정보를 바로 감사합니다.
길고도 짧은 1년이었습니다. 시험 인증기관 등 모두에게 열려있는
예.
감사합니다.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발표했던 ICT 컴플라이언스의 김 사장입니다.
아, 네, 네, 네.
한번 시연도 보여드렸었습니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인사 한번 드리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거.
부장님 연결 비슷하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 인증 요정하고 또 완전 다른 모습인데요.
<laughs> 가면이 한 100개는 있나 봐요. <laughs> 막 이러면서. 뒤풀이 하신대요. 쿠팡이나 위메프나 이런 분들이랑 같이 해서 한다고 해서 오늘은 드디어 술 한잔을 하고 오늘은 끝낼 긴 시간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지? 또 봐야죠. <laughs>